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이 시궁창이라고 비판했던 보라카이 섬이 결국 육 개월 동안 전면 폐쇄됩니다.
새벽 울산 수산물 시장. 밤을 도와 바다에서 건져 올린 싱싱한 먹거리들이 풍성합니다. 아름답고 풍요로우며 그 속에 많은 것을 안고 있는 바다를 생각합니다. 울주군의 강양항입니다. 오늘 이 항구의 물속에 들어갑니다. 해산물 채취에 바쁜 배들은 근해 바다를 향해 떠나고 물속에 들어갈 다이버들은 스쿠버 장비를 점검합니다. 공기 한 통으로 약 한 시간 동안 잠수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 속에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도 있습니다. 많은 쓰레기들이 널려 있어 오늘 청정바다를 위한 정화 활동을 하려고 여기 모였습니다. 먼저 오늘 활동을 위한 협의를 합니다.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활동하고 몸에 이상이 있으면 즉시 철수하고 사고 발생 시 즉각 구조 활동에 돌입합니다. 수중에서는 무엇보다 안전이 우선입니다. 자, 이제 입수합니다. 물속에서 서로를 지켜줄 짝도 함께 입수합니다. 자루에 쓰레기를 담아 건져냅니다. 크고 무거운 것은 물속에서 밧줄을 걸어 끌어올립니다. 호호, 폐타이어 속에 장어가 쉬고 있었군요. 얼떨결에 따라 나온 꼬마개는 달아나기 바쁩니다. 쓰레기를 건지다 보면 물이 흐려집니다. 시야 확보를 위해 이동합니다. 태평양 같은 넓은 바다에는 해류에 실렸던 쓰레기들이 섬을 이룬 곳도 있습니다. 배에서 버린 폐그물과 밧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쓰레기들을 트럭에 실어 수거장으로 보냅니다. 아빠를 따라 나온 아이들도 힘을 보탭니다.
환경오염이라는 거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정말 심각한데 나부틈도 그 심각성을 참 알면서도 실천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내가 이 환경오염에 대해서 뭔가 좀 하겠다고 하는 그 실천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심지어 낚시꾼들도 낚시터에 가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가 하면은 음식을 싸갖고 가고 음식을 그대로 버리고 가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그 쓰레기들이 다 바다에 들어가서 뭐가 되겠습니까? 그게 그 해양 속에서 썩어서 그 잔재를 고기가 먹었을 때 우리는 그 고기를 또 잡아먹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와서 버리는 쓰레기만큼 우리가 치워야 되지 않겠어요?
쓰레기 수거 작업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호흡기와 컴파스, 부력 조절기, 웨이트 벨트와 잠수복을 씻습니다.
트럭에 실어 수거장으로 보내고 남은 쓰레기들입니다. 종류도 다양할 뿐만 아니라 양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강양항 바깥 아름다운 명선도 넘어 넓은 바다에 어선이 활발히 움직입니다. 그 배들이 잡은 다양한 먹거리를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음. 음.
항구에는 또 다른 배들이 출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근 공장 굴뚝에서는 무심한 연기가 하늘로 오르고 있습니다. 내 주위를 돌아보며 환경을 생각해 봅니다.